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No hell below us, above us only sky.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for today. Oh, imagine there's no country. It isn't hard to do. Nothing to kill or die for, and no religion too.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life in peace. You may say I'm a dreamer, but I'm not the only one. I hope someday you'll join us, and the world will be as one.
Imagine no possessions. I wonder if you can.
No need for greed or hunger, our brotherhood of man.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life in peace. You may say I'm a dreamer, but I'm not the only one.
I hope someday you'll join us, and the world will be as one, will be as one, as one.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시민과 함께하는 뮤지컬 배우들 시함뮤입니다. 34년 전 김학순 할머니의 용기 있는 첫 증언은 지금의 우리들에게까지 다 누군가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함께 걸어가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전쟁과 폭력이 없는 세상, 누구도 차별로 인해 눈물 짓지 않는 세상을 꿈꿉니다. 작은 목소리가 모여 큰 울림이 되고 그 울림이 다시 빛이 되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물들일 것을 믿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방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앞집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전해주고 싶었을 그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선 우리의 거친 길을
알 수 없는 미래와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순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당겨오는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앵콜이 터져나올